한 네티즌이 나는솔로 이십구 기 영식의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는데요. 영식이 퇴사했다. 이제 그만 욕해. 오늘 인사하고 떠났다. 공식 퇴사일은 언제인지 모름이라고 커뮤니티에 글을 남겼습니다. 네티즌들 반응이 뜨겁습니다. 나솔 제작진은 진짜 정신 차려라. 짝처럼 또 방송 폐지하고 싶지 않으면 방송 분량 뽑아내려고 정상적으로 사회생활 어려운 사람 데려다가 연애랑은 상관도 없는 이상행동 내보내고 일침이랍시고 사회부적응자로 낙인 찍히는 걸 다 내보내는데 저런 내용으로 공중파 타면 저 사람은 어떻게 돈을 벌고 회사 생활할까 싶다. 재미도 감동도 없는 자극적이기만 한 내용 방송 내보내지 말고 진짜 정신 차리길 바란다. 방송 보면서 욕조차 안 나오고 보기에도 불편했음. 그냥 개인적으로 영식이가 한 소리 듣는 장면은 방송국이 편집해줬어야 된다고 생각함. 비록 옳은 지적이라 하더라도 공개되면 수치감이 드는 게 당연한데 그걸 방송에 내보내다니. 이러다가 사람 하나 잡을 것 같아서 걱정될 정도임. 영식아 견뎌라. 괜찮아. 원래 인간은 완벽하지 않아. 솔직히 형도 너 좀 에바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그냥 방송으로만 봤지 욕하진 않았어. 욕하는 게 더 비정상이다. 그니까 혹시라도 나쁜 생각 말고 행복하게 살아. 마지막까지 견디는 자가 강한 자인데 이미 관둔 건 어쩔 수 없고 다음 직장에서는 잘 지냈음 좋겠다. 한 달 뒤면 잊혀질 텐데 으이그. 영식 성격 보면 생각한 걸 바로 실행에 옮길 것 같긴 하더라. 방송 나오고 회사 안 나온 것도 퇴사한 것도 보면 아직 어린 것 같아 영식아 많이 힘들겠지만 인생에서 더한 일도 많을 거야. 잘 이겨내길 바란다. 영식씨 힘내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.